네, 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오랜만이죠? 야, 영상을 아주 오랜만에 올리게 되는데요. 오늘은 사월 오일입니다. 사월 오일, 이십사 년 사월 오일이고요. 저희 텃밭에 산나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랜만에. 자, 여기는 미쓰리가 옮겨 심은 딸기가 보입니다. 딸기. 자, 여기는 그리고 삼잎국화가 아주 풍성하게 올라옵니다. 풍성하게. 야, 이 친구도 잘 컸다. 자, 삼잎국화입니다. 자, 그리고는 머위밭입니다. 자, 머위꽃이 예쁘게 피죠. 자, 머위밭이 쭉 있습니다. 아, 올해는 머위가 아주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아, 꽃도 많이 피고 잘 자라줬네요. 자, 이렇게까지 싹 다 머위밭입니다. 자, 여기는 돌나물이고요. 자, 여기는 산딸레가 있고요. 자, 요거는 달래입니다. 달래. 자, 달래하고 산딸레하고 구분이 가시나요? 자, 요건 달래고요. 자, 요건 산딸레고요. 자, 요거는 달래입니다. 자, 여기는 지금 어휴, 더덕이 나오는 것 같고요. 야, 요 친구 지금 전호입니다. 전호. 전호 올해 제가 식재를 했고요. 취나물도 나오고. 자, 쌍순이는 아, 낮게 키우려고 정리를 해줬습니다. 대추나무 있고, 자, 여기도 미나리가 쫙 나오네요. 미나리가 있고 쭉 해서 전호가 상당히 많습니다. 한 삼십 번 정도 심은 것 같아요. 전호죠? 자, 옆에는 지금 내륙 산마늘이 아주 잘 컸습니다. 올해도 내륙 산마늘이고요. 자, 요거는 남산제비꽃하고 산딸레하고 그리고 참나물입니다. 참나물.
자, 참나물이죠. 요렇게 참나물 보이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지금 병풍쌈이 아주 자촉을 달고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잘 나왔다. 작년에 분명 열한 개였는데 조금 전에 세어보니까 한 이십 몇 개 되더라고요. 내년엔 더 풍성할 것 같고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촉을 달고 애기들이 막 나옵니다. 병풍쌈이. 아, 여기는 애기 많이 키웠네요. 정말로. 한 촉에서 자, 여섯 촉이 됐네요. 자, 여기는 곰치입니다. 곰치. <clears throat> 곰치가 쭉쭉 올라오고요. 자, 요거 영상 찍고 물 한번 줘야 되겠네요. 자, 곰치 많죠? 아주 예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병풍쌈은 언제 봐도 참 예쁩니다. 자, 여기는 지금 아, 요것도 오래 심었는데요. 자, 요건 뭘까요? 자, 요건 누리대입니다. 누리대. 왜 우산풀이죠? 누리대를 서른세 뿌리 심었습니다. 서른세 뿌리. 자, 식재 간격 삼십 센티미터씩 해가지고 아직은 심은 지 한 이십 일 정도 됐는데요. 자, 좀 더 커봐야지 예쁜 모습 볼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외우산풀 누리대입니다. 자, 이쪽으로 이제 상추밭 남겨놨고요. 주말에 심을 거고요. 자, 쭉 가시면서 전호입니다. 전호. 자, 돌나물도 상당히 많습니다. 돌나물. 자, 이건 앵두나무 올해 하나 심었고요. 자, 부추가 있네요. 부추. 자, 요거는 아, 많이 자랐네요. 또 요것도 섬초롱 꽃이고요. 요 사이에 보면 아, 요렇게 눈개승마가 있습니다. 눈개승마. 눈개승마도 열 몇 개 심었는데 올해 뿌리를 잘 박을 것 같아요. 눈개승마고요. 자, 섬초롱꽃, 눈개승마, 돌나물. 자, 여기는 또 두메부추가 아주 풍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두메부추. 아, 여러 포기에 나눠줬는데도 상당히 많습니다. 두메부추가.
자, 여긴 또 뭘까요? 지금 여기는 참치죠? 취나물 밭인데요. 취나물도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 여기저기서 쑥쑥 나오네요. 다 취나물이고요. 야, 정말 예쁘게 자라네요. 기다려왔던 봄입니다. 봄. 자, 이 친구는 어수리입니다. 어수리. 어수리도 상당히 많습니다. 아, 저, 자, 요거는 먹어도 되겠는데요. 자, 어수리가 쭉 있고요. 자, 또 돌아보겠습니다. 자, 뭐가 있나. 자, 여기도 어수리 새끼가 있고요. 여기도 취나물하고 여러가지 식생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요것들도 나눠주든가 조금 옮겨주든가 해야 되겠어요. 자, 요거는 매발톱꽃입니다. 매발톱꽃이 상당히 많이 컸네요. 꽃대를 달았나? 아직은 안 보이네요. 자, 요것은 작약인데 작약도 많이 컸죠? 역시 곰취가 있고, 야, 여기도 어수리가 뭐 아주 풍성합니다. 아, 미슬이 또 미나리를 아주 많이 심어놨네요. 또 물 줘야 되겠는데 미나리 상당히 많습니다. 미슬이가 심어놓은 미나리고요. 야, 여기도 지금 취나물, 어수리, 어수리 많고요. 자, 요거는 잔대입니다. 잔대. 잔대 보이고요. 저거는 잎당기입니다. 잎당기. 일당기라고도 하죠. 요건 애기들이 많이 나와가지고요. 자, 여기는 더덕이고요. 잎당기들도 제가 다 이렇게 조금씩 사이를 벌려줬습니다. 잘 클 것 같고요. 더덕이고요. 자, 요거는 백작약이 꽃망울을 달았네요. 볼까요? 이야, 예쁘다. 백작약 애기도 있고요. 자, 여기는 지금 곰보배추고요. 배암차즈기죠. 곰보배추 있고, 요거는 박쥐를 닮은 박쥐치입니다. 박쥐치. 박쥐치도 아주 애기들이 많이 나왔네요. 자, 위에는 지금 참당귀가 상당히 많이 컸네요. 이 정도면 자, 맛있을 때다. 참당귀가 있고요. 아, 남산제비꽃 참 예쁘다. 야, 여기는 지금 금낭화인데요. 며늘치라고 부르는 금낭화고요. 여기도 금낭화, 요것도 금낭화.
저 뒤에도 금낭화. 야, 여기는 또 머위가 여기까지 와 있고요. 볼까요? 야, 요거는 지금 백작약이 꽃을 금방 피울 것 같습니다. 자, 백작약 옆에는 머위꽃도 있고. 야, 이렇게 금낭화가 애기들이 상당히 많이 생겼네요. 이걸 다 어떻게 해결하죠? 야, 이것들이 다 애기들이 다 금낭화인데, 야, 누가 달라고 하면 줘야 되겠네요. 오, 금낭화 많이 컸다. 정말 금낭화 상당히 많이 나왔고요. 자, 여기는 지금 산딸레를 제가 조금 옮겨 심었어요. 여기 달래밭 만들어서 먹고 싶을 때마다 캐 먹으려고. 아, 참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 야, 오갈피도 있고 앵두꽃도 피고. 자, 또 며칠 있다가 또 예쁘게 자란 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수리 보여드립니다. 고맙습니다.